자, 일 번 문제 보면은 고구마 피자, 새우 피자, 불고기 피자를 M개 주문하겠다. 근데 그 경우가 서른여섯 가지래. 그러니까 고구마 피자는 X, 그 다음 Y, 얘를 Z라고 할 때 X 더하기 Y 더하기 Z가 M개였다 이런 얘기지. M개를 주문한다. 근데 문제에 보면 아무런 조건이 없기 때문에 X, Y, Z가 뭐냐면 음이 아닌 정수라는 거야. 요 조건에 대해서 우리가 꼭 기억을 해놔야 돼. 음이 아닌 정수일 때 중복조합을 사용할 수 있어. 그러면 삼 에이치 엠이라고 하면 되는 거고, 삼 에이치 엠 얘는 combination으로 바꿨을 때 이 플러스 엠 씨 엠 이렇게 바꿀 수 있지. 다시 한번 바꿔보면 이 더하기 M C에 이인데 얘가 서른여섯 개였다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서른여섯 개를 주문했다 이렇게. 그러면 얘를 통해서 M을 구한 다음에, 그지? M을 일단 구해줘야 돼. 그 다음에 문제가 뭐라고 돼 있냐면 고구마 피자, 새우 피자, 불고기 피자를 섞어서 M개를 또 주문할 건데, 이번에는 M개를 주문할 건데 문제에 뭐라고 돼 있냐? 적어도 하나씩은 주문해야 된대. 엑스, 와이, Z가 일 이상의 자연수다, 이게 조건이야. 그러면 자연수일 때 어떻게 하지? 하나씩 하나씩 미리 주문했다고 가정하면, 그지? 하나씩 하나씩. 그래서 X prime, Y prime, Z prime이라고 하고 엠 마이너스 삼을 쓰는 거지. 이렇게 써야 X prime, Y prime, Z prime이 영 이상의 음이 아닌 정수로 우리가 바꿔놔야 된다는 거지. 한 개 이상이기 때문에 어떻게 하라고? 한 개씩 미리 주문했다고 가정해 보고 나머지 M개 중에서 엠 마이너스 세 개를 주문한다. 그러면 삼 에이치 뭐야? 엠 마이너스 삼을 계산만 해주면 되는 거야. 자, 다시 한번 얘기하는데 이 위에서 M을 계산한 다음에 요 아래로 그 다음에 내려와야 돼. 자, 두 번째 문제는 A, B, C, D 서로 다른 네 개를 중복을 허락하여 N개를 선택한다 그랬잖아. 그러면 A, B, C, D를 N개를 주문하니까 쉽게 말해서 이런 거지. A, B, C, D가 N개다 이런 거야. 그럼 뭐가 돼? 사 에이치 N이 되는 거지. 얘가 얼마래? 백이십이다 이렇게 써 있는 거야. 백이십. 그럼 C로 바꿔보면 한번 삼 더하기 N, C, N이 되고 다시 한번 바꿔보면 삼 더하기 N, C, 삼이 되는 거지. 자, 조합에 대한 계산은 삼 더하기 N부터 차근차근 하나씩 줄여나가면서 얘를 삼 팩으로 나눈 결과가 백이십이었으니까 삼 팩을 여기다 곱해서 얼마냐면 칠백이십인 거지. 자, 칠백이십을 이거를 전개해가지고 칠백이십을 넘겨서 인수분해한다. 이건 좀 어려운 얘기야. 그래서 얘를 계산할 때는 이렇게 계산하라는 거지. N 더하기 N, N 더하기 N 더하기 일, N 더하기 이, N 더하기 삼이 현재 칠백이십인데 칠백이십은 팔, 구, 십을 곱한 거잖아. 그러니까 얘가 팔인 거지, 얘가. 그 다음은 얘는 뭐야? 구잖아. 그래서 n은 얼마야? 아, 칠이었다. 요렇게 계산해주면 좀 적합하다. 이걸 굳이 전개해가지고 넘겨서 무슨 뭐 조립제법을 한다. 그닥 좋은 방법은 아니야. 자, 삼 번 문제를 보면은 일부터 육까지를 원탁 위에다가 배열할 때 이웃하는 곱이 십이가 되지 않도록 배열하는 방법을 한번 생각해 본다. 그러면 일부터 육까지를 원탁에 배열하는 방법은 육 팩인데 여섯 번 회전 가능하기 때문에 육으로 나눈다 해서 얘는 오 팩이 되고 결과적으로 오 팩이면 백이십이야. 자, 참고로 반드시 꼭 알아야 되는 거, 원탁에서 우리가 육으로 나누는 그 이유를 반드시 알고 가야 돼. 육으로 나누는 이유는 회전에서 중복되는 경우의 횟수지. 다시 말하면 중복이 되는 횟수, 중복이 가능한 경우라는 걸 꼭 기억해야 돼. 원순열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몇으로 나누었냐야. 몇으로 나눌 수 있냐. 여기다가 일부터 육까지를 배열해서 육 팩이라고 하는데 여섯 번 회전해도 다 같은 거기 때문에 육으로 나누는 거거든. 그래서 육으로 나누는 이유에 대해서 반드시 우리가 알고 갈 필요가 있어. 일단 전체의 경우는 백이십 가지라는 거. 근데 일부터 육까지 중에 만약에 첫 번째 경우에 그림상으로 물론 이렇게 뭐 간단하게 그리겠지만 이와 육이 이렇게 이웃하는 경우에 대해서는 이웃하는 곱이 십이가 돼버리니까 이런 경우를 빼야 된다 이거야. 그러면 이와 육을 묶어서 나머지 만약에 이렇게 배열이 됐다고 치면 마치 이와 육을 어떻게 돼? 하나로 묶어서 배열한다는 거지. 다섯 개처럼 배열하고 오로 나눈 다음에 이와 육은 자리를 바꿀 수 있더라. 그래서 이 팩인 거지. 그지? 첫 번째 경우. 자, 얘를 빼야 된다는 거야. 얘를. 마치 이와 육을 하나처럼 다섯 개를 배열하고 이와 육은 자리를 바꿀 수 있다. 그러니까 사 팩 곱하기 이 팩을 빼야 된다는 거야. 몇 개야 이거? 사십팔 개지, 그지? 두 번째 경우는 같은 방법으로 삼과 사가 이웃하는 경우도 당연히 안 될 거라는 거지. 그러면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삼과 사를 하나로 보고 오 팩 나누기 오를 한 다음에 삼, 사가 이웃하니까 자리를 바꿀 수 있더라. 그래서 얘도 사십팔 개거든. 근데 이와 육을 묶어서 배열하는 경우랑 삼과 육을 이, 묶어서 배열하는 방법 안에는 이 경우도 빼고 이 경우도 뺐지만 이와 육이 이웃하면서 삼과 사가 동시에 이웃하는 경우가 이 안에서 두 번 빠질 거니까 마치 어떤 모양으로 이와 육을 하나로 보고 삼과 사를 하나로 보고 남는 거 일과 오를 이렇게 하면 네 개를 배열하는 방법에 대해서 사 팩 나누기 사에 대해서 이와 육을 자리를 바꿀 수 있고 삼과 사도 자리를 바꿀 수 있더라. 이 경우를, 이 경우가 중복된다는 거야. 그러면 삼 팩에 사를 곱하니까 육, 사, 이십사가 되겠지, 그지? 그래서 전체 경우에서 일 번 빼고 이 번 빼고 삼 번을 더해줘야 된다. 다시 말해 전체 경우의 수에서 일 번 빼고 이 번 뺀 다음에 삼 번은 더해줘야 된다고. 왜냐면 일 번을 뺄 때도 이 경우가 빠질 건데 이 번을 뺄 때도 이 경우가 또 빠진다 이거야. 그래서 얘가 두 번 빠지게 되는 상황이니까 중복이 되는 경우를 찾아야 된다. 또 하나 중요한 거, 방금 전에 말했던 것처럼 중복이 되는 경우가 존재하는지를 꼭 따져주길 바란다는 거야. 우리가 순열에서 중요한 요소들이 몇 개 있잖아. 그리고 반드시 확인해야 될 부분이 이런 거야. 중복이 되는 것은 없을까? 이 부분에 대해서 반드시 그냥 넘어가지 말고 차근차근히 정리해 봐야 돼. 사 번 문제는 앞에서 풀었던 문제와 동일한데 여기에서 X, Y, Z, W를 스무 개를 선택할 때 X는 세 개 이상, Y는 하나 이상, W는 다섯 개 이상. 그러면 X한테 세 개 먼저 주고 Y한테 하나 먼저 주고 W한테 다섯 개를 먼저 줬다 라고 가정해서 X prime, Y prime, Z는 아무것도 손댄 게 없어. W prime 해가지고 요 개수만큼 아홉 개를 빼고 그 다음에 여기에 나와 있는 이 문자들을 의미 아닌 정수라고 우리가 생각하는 거지. 의미 아닌 정수. 그러면 당연히 계산할 때 사 에이치 십일을 쓰면 되는 거야. C까지만 바꿀 거야. 십사 씨 십일이지, 그지? 그러면 십사 combination 삼. 자, 요것만 계산해주면 끝나겠다 이거지. 사 번 문제 별거 없어. 자, 오 번 문제는 이항 정리 문제인데 이 다항식의 전개식에서 상수항을 한번 찾아보자. 상수항. 그러면 이항 정리에서는 이렇게 생각하는 거지. 여섯 번의 선택 중에 얘는 몇 번을 선택해야 되고 얘는 몇 번을 선택해야 되냐 이거야. 여기는 이 차식이고 여기는 일 차식 분의 일이니까 여섯 번을 선택할 때 얘는 두 번을 선택하고 얘는 네 번을 선택해야 이거 두 개와 이거 네 개를 곱해야 x가 사라지면서 상수항이 만들어지지 않겠나. 따라서 여섯 번 중에 두 번은 앞에 있는 거 삼 엑스 제곱은 두 번을 선택하고 마이너스 이 엑스분의 일은 네 번 선택한다 이 소리고, 조금만 정리해보면 육 combination 이에 삼의 제곱은 구에다가 이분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제곱, 네 제곱은 십육분의 일에다가 x 네 개 그 다음에 x 네 개 분의 일 이렇게 만들어지니까 x는 떨어져 나가면서 이 나머지들만 정리해주면 얘가 상수항이 되는 거지. 이항 정리는 간단하니까. 그리고 시험에서 그렇게 중요성이 과거만큼 많이 나오지 않고 있으니까 간단한 계산 정도만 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다. 자, 육 번 문제에서는 그림을 좀 직접 그렸는데 그림이 하, 자, 일단 A에서 B로 가는 최단 경로 문제인데 이게 지금 원처럼 나와 있으니까 조금 불편해 보일 수는 있는데 이런 상태라고 먼저 생각을 한번 해봐야지. 이런 지점들 있잖아. 이런 원들이 만나는 요 지점들 있지. 이 지점들을 거쳐서 간다라는 생각을 먼저 하는 거야. 요 지점들 말이야. 그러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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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 거랑 이렇게 가는 것은 그닥 다르지 않다는 거지. 이렇게 간다면 다를 것이 별로 없잖아. 그치? 물론 뭐 이렇게 돌아서 가거나 이렇게 돌아서 갈 수도 있는데 사실 잘 생각해 보면 이쪽으로는 갈 일이 없어. 왜냐면 멀리 돌아서 가잖아. 그지? 멀리 돌아서 가는 거 우리 지금 최단 경로를 찾고 있으니까. 그러면 여기도 이렇게 직선들로 연결을 먼저 해보자는 거야. 이 교차점들. 이런 점들을 먼저 이렇게 직선으로 한번 그려보고 역시나 마찬가지로 이쪽으로도 이렇게 직선들을 그려놓고 먼저 생각을 하자. 이런 식으로 말이야. 자, 여기까지 일단 요렇게 먼저 그렸어. 그러면 우선 만나는 지점들이 이런 자리들이니까 이런 자리들을 집중해서 한번 생각해 볼 건데 이렇게 이 점들을 먼저 생각할 건데 여기에서 일로 가나 일로 가나 똑같으니까 이 지점도 상관은 없어. 이렇게 가는 거랑 이렇게 가는 거는 같은 방법이잖아. 여기다가 점을 찍으면 안 돼. 여기서 이렇게 가는 거랑 이렇게 가는 건 똑같은 상황이니까 여기도 점을 찍어. 여기도 마찬가지야. 여기서 이렇게 가는 거랑 이렇게 가는 것도 똑같으니까 여기까지는 점을 찍자. 여기까지는. 음. 자, 요런 자리까지는 일단 점을 좀 찍어놔. 근데 여기서 이렇게 돌아서 갈 필요는 없잖아. 그러니까 여기는 점을 찍지 말고 이 상태에서 다시 한번 그려보면 이런 거지. 이런 그림이 있다고 생각하는 거야. 이런 그림. 이런 그림이 있다고 생각하는 거라고. 내가 지금 그림 그리는데 조금 시간이 걸려. 자, 요렇게만 보라는 거야. 이렇게만. 그러면 마치 원이 아니라 직사각형들이 다닥다닥 붙어있는 이런 모양의 어떤 최단 경로 문제가 됐다 이거야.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보통은 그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숫자 넣기를 이용하는 방법이 하나 있고 일, 일 뭐 이런 거 있잖아. 숫자 넣기. 숫자 넣기 방법이 하나 있고 또 하나는 어, 팩토리얼을 쓰는 경우가 있지. 중복 순열을 이용해서. 두 개 중에서 지금 뭐가 편할지는 사실 뭐 학생들에 따라서 조금 다를 것 같아. 일단 여기서 만약에 이렇게 한번 해보자고. 어, 요 지점 있지. 요, 요 사각형. 이 사각형. 이 사각형에서 여기서 여기까지 가는 거, 여기서 여기까지 가는 거 뭐 이런 걸 따질 건데 그거보다는 차라리 숫자 넣기가 나을 것 같아. 자, 밑으로 가는 거 하나, 옆으로 가는 거 하나야. 그러면 여기는 두 가지가 되겠지, 그지? 또 여기서 옆으로 가는 거 하나, 더해서 세 개. 요 정도는 보통 알지 않나? 하나? 그럼 여기는 네 개지. 여기는 몇 개야? 두 개잖아. 밑으로 가는 거. 두 개, 세 개 합쳐서 다섯 개. 두 개, 두 개, 저, 네 개, 다섯 개 합쳐서 아홉 개 이렇게 하는 거지. 여긴 또 다섯 개잖아. 그러면 더하면 열네 개. 여기는 그대로 네 개지. 그대로 네 개. 그러면 네 개, 아홉 개 합쳐서 열세 개. 얘네들은 스물일곱 개. 밑으로 갈 일은 없어. 여기는 다시 열세 개. 열세 개랑 스물일곱 개 합치면 몇 개야? 사십 개. 해서 B까지 가는 경로가 그냥 사십 가지다. 옆으로 가는 것과 밑으로 가는 거, 약간 대각선 위로 올라가는 거, 대각선 밑으로 가는 거, 이 두 개를 합쳐서 여기다 쓰는 거. 혹시라도 요 방법이 자기는 좀 익숙하지 않거나 아직도 잘, 어, 모르겠다. 그러면 연습을 좀 해놔야 돼. 이거를 여러 가지 경우로 나누어서 푸는 것이 나쁘진 않은데 오히려 더 불편할 수 있어. 이게 더 편할 수도 있다. 그러니까 이 방법은 꼭 알고 있으면 좋겠다 이거야. 그래서 답이 A에서 B로 가는 경로의 개수가 사십 개다 이런 거야. 칠 번 문제를 읽어보면 그림에 보이는 어떤, 어, 빈칸에 일부터 삼, 일부터 팔까지가 써 있는데 주머니에 흰 공 네 개와 검은 공 네 개, 요게 지금 검은 공인데 내가 지금 여기다 검은색으로 표현할 수 없기 때문에 그냥 요렇게 표현했어. 얘네들은 검은 공이야. 검은 공. 자, 흰 공 네 개와 검은 공 네 개가 주어져 있다 이렇게 돼 있다고. 흰 공도 일 번 두 개, 이 번 두 개, 검은 공도 일 번 두 개, 이 번 두 개인데 문제는 여기 나와 있는 요 여덟 칸 중에 사, 오, 육에다가 넣을 수 있는 공의 합이 오가 되는 경우를 생각해보고 같은 색깔이 들어간다고 했어. 사, 오, 육이 적힌 칸에 넣는 세 개의 공의 합이 오다 이랬단 말이야. 그러면 여기에다 넣을 수 있는 공이 합이 오가 되는 경우는 첫 번째는 뭐냐면 일 하나와 이 두 개를 넣는 건데 흰 공을 이렇게 넣는 경우지. 사, 오, 육에다가 이렇게 집어넣는다고 생각을 해보라고. 그러면 사, 오, 육에다 이 세 개를 배열하는 방법은 삼 팩 나누기 이 팩 이걸 거고, 그지? 그러면 나머지 공, 여기 검은 공 네 개와 흰 공이 하나 남아있는데 이 다섯 개의 공을 남은 자리에다가 하나씩 넣어줘야 되니까 나머지 자리에다 넣을 때는 오 팩인데, 자, 오 팩인데 말이야. 잘 봐야 돼. 오 팩인데 여기서 일 번 하나와 이 번 두 개가 빠졌으니까 여기는 일 번 두 개, 이 번 두 개가 겹치잖아. 그래서 일 번 두 개와 이 번 두 개가 겹치기 때문에 이 팩 나누기 이 팩을 반드시 해줘야만 된다 이거야. 검은 공이 일 번 두 개, 이 번 두 개, 그 다음에 흰 공에 일 번 하나 다섯 개를 여기다 배열하는 방법이니까 오 팩 나누기 이 팩, 이 팩을 하는 거지. 이 경우는 흰 공 세 개를 사, 오, 육에다가 배열하는 방법이지. 그러면 두 번째는 검은 공을 일 번 공과 이 번 두 개를 이 검은 공 세 개를 사, 오, 육에다가 배열하는 방법인 거야. 그러면 같은 방법으로 삼 팩 나누기 이 팩이 되고 나머지도 오 팩 나누기 이 팩, 이 팩이다 하면 끝나는 거지 이거. 이렇게 해서 두 가지 경우를 더해주면 되겠다라는 거야. 요게 칠 번 문제. 생각보다 그렇게 복잡하지는 않아. 음. 자, 이 여덟 번째 팔 번 문제는 그 학생들이 풀이를 할 때 보면 이게 무슨 말인지 몰라서 틀리는 경우들이 종종 있더라고. 집에서 도서관으로 가기로, 도서관에서 만나기로 약속을 하고 가다가 중간에 전화를 받고 약속 지점이, 약속 장소가 서점으로 바뀌었다는 전화를 받게 되면 거기 아래에 있는 그림처럼 움직일 수 있다는 거야. 무슨 말이냐면 만약에 전화를 요 일 번 자리에서 받았다고 쳐봐. 그러면 이런 식이지. 가다가 이렇게 가다가 전화를 받았어 여기서. 그러면 도서관으로 가지 말고 서점으로 와라. 그러면 그대로 직진해서 가면 돼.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근데 만약에 이 번 지점이라고 치고 이 번 지점으로 가고 있었다 이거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라가다가 요쪽으로 가고 있었는데 전화를 받았어. 근데 서점으로 바뀌었으니까 올라갔다가 다시 어떻게 내려가야 되는 거 상황이 오는 거지. 그러면 삼 번일 때도 그렇고 사 번일 때도 그렇고 이런 전화를 받는 지점에 따라서 내가 위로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경우들이 생길 거 아니야. 자, 일 번의 경우는 어떤 거냐면 옆으로 가는 것을 우리가 보통 가로로 가는 걸 그냥 편의상 A라고 하자고. A. 그러면 올라가는 걸 B라고 가정할 때야. 자, 일 번의 경우에는 그냥 A 네 개만 배열하면 되는 거니까 한 가지지. 근데 두 번째 경우는 어떤 거냐면 A로 갔다가 예를 들어서 B를 한번 썼어 이렇게.
B 지점으로 올라갔어. 올라갔다가 옆으로 가겠지, 그지? 옆으로 가다가 다시 내려와야지. 왜냐면 전화를 받고 서점으로 약속 장소가 바뀌었다는 전화를 받았으니까. 그래서 B가 올라갔다가 내려가는 게 두 번 생긴다는 거야. 그리고 A가 세 개가 더 필요하지. 다시 말하면 옆으로 가는 거 A는 다 네 개야. 근데 올라갔다 내려가는 게 하나 필요하니까 B가 두 개가 생겨서 육 팩 나누기 사 팩, 이 팩이 되는 거지. 그러면 세 번째 경우는, 자, 이제 감이 오면 세 번째 경우는 어떻게 되는 거야? A는 당연히 네 개가 필요한데 올라가는 게 두 번, 내려오는 게 두 번이니까 B가 역시 네 개가 필요하다는 거지. 그래서 팔 팩 나누기 사 팩, 사 팩이지. 그러면 네 번째 경우는 어떻게 된다? A는 네 개에다가 올라가는 거 세 번, 내려오는 거 세 번이지. 그래서 십 팩을 뭘로 나눠? 사 팩 나누기 육 팩으로 나눠야 된다고. 이 모든 경우들을 다 더한 값을 지금 팔 번에서 물어보는 거야. 전화를 받는 지점에 따라서 올라가고 내려가는 경로의 개수가 다르기 때문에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으로 나누어서 풀겠다. 요게 팔 번이야.